아, 뭐 질리언 사이온 bottom 듀오구나. 아, 듀오 맞네. bottom 듀오로 뭐 보고 왔나 보다. 질리언 사이온? 저는 뭔지 모르겠어요. 안 봐가지고. <coughs> 아, 저게 저 이름이 <laughs> 저 이름이 그거야? 아, 나 씨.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 아, 야, 너무 근데 그건 좀 그렇다. 아, 미니언에 대, 그 폭탄 달고 사이온이 발로 차는 거야? 아, 저기 유명한 조합인가 보죠? 근데 조합 이름이 좀 그런데? 너무 선정적인데? 짜잔! 어, 재미는 있겠다. 어, 어차피 우리 원 뭐냐 정글이 트위치도 했기 때문에 저 이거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확실히 괜찮을 것 같아. 힘든가? 잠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러면 이러면 좀 손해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까지 못 잡으면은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는 좀 손해인데? 라인이 어 라인이 너무 암울하다. 어차피 얘도 뚜벅이에다가. 그렇지, 이거 오면 잡거든. 못 잡나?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는, 와, 이거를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땄다. 그래도 이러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조금 나빠 사실. 트위치가 트위치가 좀 꼬이는데? 나야 이 정도면은 괜찮은 편인데. 응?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는,
적 더블 킬.
아이고, 이거,
소멸됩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이거 미치겠네. 이거 파이크.
적이 미치
아, 이거 파이크 때문에 은근히 손해를 너무 많이 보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저거 어떡하냐. 너무 위험해.
적이 학살
아이고, 저거 뭘 자꾸 포기한대 트위치는. 아니, 게임 무, 물론 힘든데 왜 엄포를 놓냐고. <laughs> 어, 이거 랩차 때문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와, 너무 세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저거 잡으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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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거 이득. 이번 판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소규모 교전 계속 교환하면서 하면은 베이가 나쁘지 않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찮은데요? 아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이스! 좋고요. 오케이, 오케이. 계속 좋아지는데? 이게 교전 중에 주문력이 더 쌓인다니까? 파밍할 때보다? 저거 끝까지 가나 혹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좋아요. Very good. 그러니까 이게 이번 판은 뭐, 뭐 포기함 이런 말은 있었지만 게임을 던지는 애는 없잖아. 사실 안 던지면 이게 킹만 하거든.
학살 중입니다.
음, 이러면 됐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이러면 됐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저거 최대한 딜로 봐주려고 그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궁 왜 안 써주냐? 질리어나? 아, 근데 내가 살아봤자긴 한데, 그래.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는 조금 애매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빡센데? 잠깐만. 이게 사불용 타이밍이라 우리가 압박감이 너무 심하다. 아, 빨리 갔다 옵시다, 그냥.
학살 중입니다.
어, 나이스 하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아, 조금 아쉽다. 이게 이렇게 되네. 더 이득 볼 수 있었는데 까비. 아, 이거 게임 길게 가네. 아, 미쳤다. 나 이거 이기고 싶어. 이렇게까지 왔으면. 좋아. 밴시의 존야의 사 코어 주문력 천구십. 현재 스택은 삼백삼십입니다. 삼백삼십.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건 try 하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미쳤나 이게 그냥. 어? 와. 아니 아니야, 끝내자 끝내자. 와, 이겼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진짜. 아니 도대체 방송 키자마자 첫 판 왜 이래. 야, 요새 같은 메타에 사십사 분 동안 게임을 했어.